자, 순서 문제 2번이에요. Our bodies 좀 크게 해놓고 볼게. 글자가 너무 작다. 자, 됐지? Our bodies have a protecting trick up their sleeves. Sleeves. 이거는 의미가 잘 안 들어오는데? Sleeve가 저거잖아. Sleeveless는 저기 소매가 없는 거고 소매 위에 트릭을 가지고 있다? 글쎄, 무슨 전략을 가지고 있다? 근데 보호하는 전략? 글쎄, 뭘 보호해? 아직 의미가 잘 안 들어와. Once certain viruses, 아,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한다는 뜻이구나. 일단 느낌은 잡았고 트릭은 꼭 속임수 나쁜 건 아니고 무슨 전략 같은 거야. 보호하는 방법을 가지고 있다. Way라고 했대. Have a protecting mechanism. Mechanism 좋다. 메커니즘이라고 하지. 한국말로 mechanism. 작동 방식. Up their sleeves. 이 up their sleeves는 왜 썼는지 정확히 들어오질 않아. 어쨌든 뭐 해석 못해도 상관없어. Once a certain virus is, 일단 바이러스부터 보호하는구나. 느낌 뭐지? 보호한다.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한다. 우리 몸을. 어쨌든 virus have done their dirty work. 나쁜 일을 했어. 우리 몸에서. 그러면 일단 하고 나면 once는 if 아니면 after 이렇게 보면 돼. 뭐 일단 뭐뭐 하면 하고 난 다음에 if가 더 좀 더 느낌이 좋긴 하지. 그러면 they will never, 잠깐만, 이거 viruses잖아. Viruses will never 허락받지 못한다지. Will never be allowed. 맞아. Be let. 아, be allowed, be let 똑같잖아. 허락받지 못한다. 다시 돌아오도록. 아, 그 immune system 말하는 거구나. 됐어. 일단 답은 be let이야. 근데 다시는 허락받지 못한다. Never be let back in again. 요거야, 요거. 다시는 안으로 들어오도록 허락받지 못한다. 앞에 they는 당연히 viruses, 그 대명사 일치 원칙 앞문장의 주어, 앞문장의 주어랑 똑같다고. 이거 주어잖아. 그러니까 이거 viruses야. 됐지? Viruses는 허락을 하는 게 아니라 허락을 받는 거지. 그러니까 immune system이 딱 떠올라야지. 이 그 니네 몸이 그 바이러스 DNA 분석해가지고 다시 못 들어오게 막아버리잖아. Immune system 면역력. 그래서 우리 저기 vaccination 주사 맞는 거잖아. Immune system 면역계라고 하냐? 면역계 뭐 이런 말 쓰더라. Immunity 면역력. Immunity 필수 단어.
면역, 아니 미안해, 글자를 못 써. 씨. 면역력. 면역이 있다는 건 다시 걸리지 않는다는 얘기잖아. 우리 이제 그 우리 다 그 vaccination도 관련 있잖아. vaccination. 백신. 이거는 백신이고 vaccination 하면 예방 접종이지. 예방 접종. 우리 이제 COVID에 대해서 전부 다 면역을 대부분 가지고 있잖아. 그지, 그지? 아, 물론 변종이 나오면 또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는 내성이 있으니까 이제 더 큰 문제 안 되지 이제. 그래서 it's called immunity. 아이, 써있네. And it's why 그래서 we get chicken pox only once in a lifetime. 평생에 딱 한 번만 chickenpox에 걸리는 거다. 이게 pox가 polio랑 다른데 소아마비 아니고 기다려봐. 천연두 맞지? 천연두지, chickenpox 아닌가? 천연두 맞을걸? 근데 measles 기다려봐. 씨, 어, 짜증나네. 잠깐만. 맞는데? 검색 좀 해볼게, 잠깐만. 질병 이름까지 다 외우긴 힘들잖아. 내가 내 기억으로는 천연두가 맞거든? 근데 천연두는 measles라는 단어가 또 따로 있어. 기다려봐. Chicken pox. Chickenpox를 한국말로 뭐라고 해? 수두? 잠깐만, 수두. 다른 수두. 천연두. 야, 수두와 천연두가 다른 거냐? 기다려봐. 어이씨. 아, 내가 의사야. 그걸 어떻게 알아? 수두, 천연두 기다려봐. 수두, 천연두. 어. 수두와 천연두는 구별이 된다. 아, 증상이 다르구나. 근데 이름이 왜 이렇게 비슷해? 아, 짜증나, 씨. 수두와 천연두. 다른 병인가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어, 어? 아, 바이러스가 다르대. 아, 증상은 비슷한데 서로 다른 바이러스래. 아, 그렇구나. 근데 증상이 비슷하니까 이름도 비슷하게 지었나 봐. 그렇구나. 얘가 수두. 너희들 지금 수두라는 말도 처음 <laughs> 들어본 적도 없지, 솔직히. 그지? 하긴 니네가 뭐 질병 이름을 외우고 다니질 않으니까 이 수두야, 수두. 수두. 수두 요즘에 걸리나? 자, 아, 애기들은 걸리는 경우 있어. 이거 있고 measles는 천연두야. Measles 그건 천연두거든. Measles 스펠링이 맞나? 기다려봐. Measles, 아이씨, measles. 아이씨, 이게 발음으로만 외우다 보니까 아, 질병 이름은 너무 짜증나. 아, measles 스펠링 맞을걸? 천연두. Measles, measles. 어? 뭐야, 아니네? 천연두 smallpox 아닌데? 아, 그래서 헷갈렸구나. 아니야, measles 따로 있어. 기다려봐. Smallpox란 말도 있고. 잠깐만 기다려봐. 질병 이름은 가급적 좀 알아두는 게 좋기는 해. Smallpox.
둘 다 pox야. 왜 그 증상이 되게 비슷해. 그래서 이거 천연두. 홍역이, 아, measles 홍역이구나. 아, 나 미치겠네. 어, 기다려봐. 홍역. 홍역. Measles. 아, 스펠링 개 그지 같다 이거. Measles 이렇게 쓰거든. 의대 가는 애들은 어떡하냐. 이걸 다 아, 스펠링 틀리면 교수님한테 얻어 엄청 욕먹을 텐데. 이게 홍역. 한국말로도 아, 들어는 봤지. 수두, 천연두, 홍역. 뭐 이름은 들어는 봤을 거야. 이걸 영어로 다 외워야 되냐고? 아니, 일반 학생들은 안 해도 되고 혹시 의학 계열 쪽으로 가는 애들 있잖아. 의대, 약대, 수의대 그쪽 가는 친구들은 다 외워야지 당연히. 당연히 외워야 되겠죠. 아니, 그리고 생물 전공하는 친구들도 생화학이라든지 그쪽 계열로 가는 친구들은 다 이름 알아야 돼. 일반 학생들은 알면 좋고 모르면 말고 그래도 아는 게 좋지 않나? 아, 이게 정확히는 몰라도 아, 이거 무슨 질병 이름인데 뭐 이 정도까지는 알아야 돼. 알았지? 그래서 우리가 수두 한 번 걸리면 이런 애들은 한 번 걸리면 다시 안 걸려. 천연두도 마찬가지고 홍역도 마찬가지고 한 번 걸리면 다시 안 걸린다고 해. 왜? 면역력이 생겼기 때문이야. 면역력이 생겼으니까. 그래서 제일 유명한 게 천연두야 원래. 천연두. 천연두가 제일 유명할 거야 아마. 천연두는 또 멸종한 바이러스잖아 저거. 이건 됐고 쓸데없는 얘기 끝났고. 질병 힘들어. 저거 다음 나 어디로 가? 봐봐. A번에 보니까 무슨 말이 나냐면 네 몸도 똑같이 작동한다. 아니, 뭐랑 똑같이 작동하는지가 안 나왔잖아. 그지 그지? 그러니까 A로 시작을 못 한다는 얘기야. 아이씨, A 선택지. A로 시작한 선택지 한 개밖에 없네. 자, 그러면 B랑 C를 봐봐. B에 뭐라 돼 있어? You blow a dog whistle. 강아지 그 호루라기를 분다. 경보? 뭐 이런 뜻이야? That sends him cowering into his doghouse with his paws over his ears. 휘슬을 불면은 귀를 막고서 자기 집으로 돌아간다고? 뭐 물리친다는 뜻으로 쓴 거야? 갑자기 뭔 개야? 자, C. Let's say that. 이거야. Let's say that을 알아야지. 뭐뭐라고 말해보자. 예를 들어서란 뜻이야. 이게 for example하고 똑같은 역할을 한단 말이야. For example, comma 와 똑같은 역할이야 이게. 이걸 알아야 돼. 예를 들어서 a big ugly dog moves in next door.
옆집에 들어온다고? 옆방에 있다고? 지금 이거 비유법이지. 이거 딱 보면 알아야 돼. 갑자기 개가 나올 이유가 없으니까 이거 무조건 뭐다? Metaphor다. Metaphor. Metaphor. 발음을 메타포 이렇게 안 해도 돼. 그냥 메타포 하고 끝나면 돼. 이거 metaphor거든, metaphor. 그러니까 이 강아지가 지금 바이러스, 바이러스의 뜻으로 쓴 거야. 바이러스의 메타포라고. 비유법이라고. 강아지가 여기서 강아지가 바이러스에다 비유를 한 거라고. 비유법 이해 못하면 영어 성적 안 나와. 안 나와. 왜 전부 다 비유법으로 돼 있어 요즘에 영어 글 자체가. 영어 시험이 아닌 거지. 국어 시험인 거지. A big ugly dog moves in next door. The first time, 처음이지 처음. The first time you try to pet it. 그거를 이제 토닥이려고 할 때는 강아지를, 강아지잖아. 이거 왜, 이거 밑줄이 왜 쳐져 있냐? 글쎄, 밑줄 왜 쳐져 있냐 이거? 그러면 it snarls. 아, 이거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그르르르 비슷한 거야. 그르르르는 알지? 그르르르 인터넷인데 으르렁거리다. Snarls 그르르르 and tries to, 문제가 왜 이렇게 쉬워? Tries to take a small chunk out of your rear end. 네 엉덩이로부터 한 덩어리를 떼가려고 한다. 그러니까 네 엉덩이를 물려고 한다고. 그냥 bite를 써도 되는데. Rear end가 끝이잖아. 이 rear가 뒤쪽이란 뜻이고. 뒤쪽 끝이 어디야? 어디 어디 엉덩이지. Your ass야, your ass. 그래서 그냥 your ass라고 써도 돼. 아, 근데 ass라는 단어를 <laughs> 그지 에세이에서 쓰긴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so the next time you have to walk past the dog, you are prepared. 준비가 돼. 아, 비유법을 잘 못했어. 비유법이 마음에 안 들어. 이게 뭐야 비유법이. 그래서 prepared가 뭐야? 난 이제 이민을 가지게 됐다는 뜻이지, 그지? 그래놓고 B로 넘어가겠지? You blow a dog whistle. 그러니까 그 호루라기 확 불어. 그럼 개가 놀라서 도망간다 이 뜻이야. That sends him cowering into his dog house. 집으로 들어가 with his paws 뭐뭐한 상태로. Paw 알지? 강아지 발을 paw라고 해. 강아지나 고양이 발, 동물의 발, 동물의 앞발이 앞발 보통. Over his ears. 만화처럼 표현했네. You fight back because 겪어봤으니까 you recognize danger when you see it. 인식하니까 이미 생겼다는 얘기지. 그래놓고 이제 A로 가겠지. 잠깐만, 나 어떻게 읽었어? CBA. 답 CBA. 어디 있어? 여기 있다. A. Your body works the same way. 이해가 되지? 이제 강아지 비유법을 든 거야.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할 때는 비유법이 정말 중요하다. 비유법 너무 많이 나온다. Your body works the same way. It recognizes an evil virus the second time around. 두 번째는 알아본다. 첫 번째는 못 알아보지. 첫 번째는 적인 줄 몰라. 그러니까 공격을 안 해. 응, 니 그 백혈구가, 아니 백혈구가 아니구나. 어쨌든 너의 그 무슨 T세포 뭐 이런 게 공격을 안 한대.
근데 두 번째 봤을 때는 어? 이 새끼 그때 그 새끼잖아 하고서 막 공격을 하겠지. 자, knows 뭐야, 이거 뭐야? 병렬 구조야? 어, 병렬 구조구나. 어, 병렬이 맞네. 처음에 recognizes 이렇게 썼고 병렬 구조 표시 어떻게 해줘야 돼? Recognizes 그다음 knows and attacks 이렇게 쓴 거라고. Knows it will cause trouble. 얘가 문제를 일으킬 걸 이제 알고 있지. 전에 지난번 당해봤으니까. 그리고 attacks 공격한다. 그것을 before 뭐 하기 전에, 문제 일으키기 전에. Before it 이거 바이러스인데? 바이러스가 has a chance 기회를 갖기 전에 to do 나쁜 짓을 하기 전에. 다시 mischief 이거 나쁜 짓 단어 외워. 나쁜 짓이란 뜻이야. mischief. 잠깐만. 근데 이거 1번, 2번 이거 뭐냐? 아, 지칭 대상 물어보는 거겠지 그냥. 어, 됐어 됐어. Mischief 단어 외우시고요. Mischievous 나쁜 짓 하는 뭐 이런 뜻. Recognize 단어 아니까 됐고. Covering 저런 거 안 해도 돼. Rear가 뒤쪽인 거 이건 좀 알면 좋은데 rear가 뒤쪽이란 뜻이 있어. 자동차 뒤쪽 램프를 앞에 있는 걸 headlamp, 뒤쪽을 rear lamp라고 하거든. Hair lamp는 앞, 그러니까 전조등 앞에 있는 등을 headlamp. 자동차 불 들어오는 곳. 그 다음에 rear lamp들 이게 이제 반대말이 rear lamp야. 뒤쪽 램프. 후미등이라고 하나? 어. 그래서 rear가 뒤쪽이란 뜻이야. 뒤쪽. 엉덩이. 뒤쪽. 됐죠? Head는 당연히 앞쪽이고. 어, 됐네요. 뭐 단어가 어려운 건 immunity 이미 단어 다 써줬잖아 내가. 됐죠? 여기까지.